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떻게 보내셨어요? 어, 오늘 하루는 정말 무더운, 아주 햇빛이 아주 뜨거운 하루였어요. 저는 김일설이죠. 이제 가까이 찍으면 김일설이가지고 지금 저는 전지 사다가 이렇게 고추장 두루치기 하고 있어요. 고추장 두루치기. 입맛 없을 때 아주 괜찮아요. 어, <coughs> 여기 들어간 거는 양파, 애호박, 고추, 이렇게 고추, 그리고 물고추 갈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고춧가루도 좀 넣고 물고추도 좀 갈아서 넣고 그래가지고 설탕 조금 넣고 진간장 조금 넣고 조선간장 조금 넣고 소금 조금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두루치기 하고 있어요. 입맛 없을 때 가끔씩 해 먹으면 맛있어요. 지금은 저는 일반용 가정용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영업용 가스레인지이다 보니까 굉장히 화력이 좋아요. 그래서 더 불맛이 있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요즘에 어, 이렇게 전지는 어, 삼겹살보다 어, 이렇게 고추장 어, 두루치기 하는 거 굉장히 괜찮은 어, 방법인 것 같아요. 가족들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맛난 저녁 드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이거는 깻잎이에요, 깻잎. 마지막으로 깻잎을 넣고 이제 불을 껐어요. 이제는 다 됐습니다. 제가 왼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어, 여기까지만 제가 아, 만나겠다. 네, 알겠, 네, 여러분 만나게 저녁 드세요. 오늘의 영상은 어, 전지 고추장 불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